예, 오늘 르노마스터 꼬야 캠핑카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대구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지금 선산휴게소에서 잠깐 쉬고 있고요. 르노마스터로 캠핑카를 만들고 처음 이제 운행을 했을 때 그때 사실 되게 충격이었어요. 이 차를 과연 계속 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충격이었는데, 이제 안성에 있는 튜닝 업체에 가서 쇼바하고 스프링을 보강을 했고요. 그 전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좋아졌어요. 근데 월등하게 좋아졌다는 게 상대적으로는 좋아졌는데 여전히 절대적인 기준으로는 좀 이 차를 좀 장거리를 운전하거나 좀 자주 운행하기에는 승차감 면에서 상당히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늘 대구에 있는 업체에 가서 안티쇼크라는 승차감 개선 패치를 부착할 예정이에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지 아니면 효과가 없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론상으로 봤을 때 효과가 그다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카페 후기를 보면은 SM6를 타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셨다고 해서 르노마스터가 좀 더 승차감이 더 안 좋은 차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체감 효과가 더 크지 않을까 해서 장차로 가러 갑니다.
꼬야, 인사해야지.
멀리 대구까지 내려와서 안티쇼크 시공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르노 마스터 캠핑카, 이 꼬야 캠핑카가 제가 캠핑카를 타면서 사실 불만이 되게 많았어요. 내가 이 꼬야 캠핑카를 계속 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승차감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피칭, 롤링, 요잉, bouncing 다 총체적인 난국이었고요.
7.1km 남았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하체 강성 보강 작업을 했어요. 쇼바하고 스프링 보강을 해서 롤링하고 yawing은 어느 정도 잡혔고, 나름 캠핑카 치고 이 정도면은 만족스러울 정도까지는 올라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면 충격, 그리고 bouncing, 피칭 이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노면이 조금만 안 좋거나 이러한 길을 가게 되면은 쿵쾅쿵쾅 거리면서 차가 진동이 다 올라오거든요. 꼬야가 여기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꼬야한테 꼬야 캠핑카 타자라고 하면은 꼬야가 되게 싫어해요. 이 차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어떡하지, 차를 바꿔야 되나, 베이스 차량을 바꿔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하다가 안티쇼크라는 제품을 알게 돼서 한번 시공을 해봤습니다. 시공하기 전에는 이게 사실 잘 믿기진 않았어요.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의문도 많았었고요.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안티쇼크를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시공을 마치고 나서 올라오면서 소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안티쇼크는 설명 들은 바로는 시공하고 한 3, 4일 정도 지나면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시공한 지는 1시간? 주행 1시간 정도 됐어요. 아직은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현재까지 느낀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고속도로거든요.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지나가다 보면은 노면 연결 부위가 있어요. 그러니까 노면 연결 지날 때마다 기존에는 이제 쾅쾅거리면서 되게 힘들었고, 앞에 이제 그 노면 연결 부위가 보이면 저도 모르게 거의 으윽 하면서 거의 비명을 지르게 되는데, 지금 쭉 느끼는 부분은 상당 부분 개선됐어요. 노면 연결 부위가 안 느껴지는 건 아닌데, 승용차처럼 안 느껴지는 건 아닌데 크게 부담 없이 고속도로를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면 상태가 고르지 못한 곳들을 지날 때 전에 오던 충격에 비해서는 거의 지금 충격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되게 감동 중입니다. 감동받고 있어요. 안티쇼크의 그 제품 원리가 세라믹 코팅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언더 코팅제로 세라믹 코팅제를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 세라믹 코팅제의 특징이 약간 이제 말캉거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언더 코팅제는 그 서스펜션류, lower arm이라든지 스프링 이런 부분에는 도포하지 못했는데, 세라믹 코팅제는 이 관절 부위에도 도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언더 코팅을 했는데 승차감이 되게 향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비슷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 안티쇼크도 아마 세라믹 관련된 그 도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마치 이제 세라믹 언더 코팅을 한 것과 유사한 성능을 나타내주는 것 같습니다. 처음 시공을 마치고 바로 운전했을 때보다 지금이 더 좋습니다. 같은 고속도로에도 아까 초반보다는 지금이 좀 더 부드러워요. 저는 풀 패키지를 했거든요. 이게 한 팩이 30piece가 들어있고 저는 전체 4팩을 시공을 했는데 4팩에 30만원. 이 정도면은 비용 대비 효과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승차감이 좋은 차들은 시공을 해도 큰 효과를 볼까? 이제 좀 의문이 들지만은 르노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상당히 드라마틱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좋아졌다가 정도가 아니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다른 차가 되었어요. 이제 이 차로 여행 다닐 수 있겠다 싶을 정도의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2시간가량 이제 운전을 하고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샵에서 처음 안티쇼크 제품을 부착을 하고 출발했을 때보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효과가 더 나타남을 느낄 수 있었고요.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은 잘 자란 잔진동은 이제 거의 상당 부분 이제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면 이제 상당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승용차 수준이다 그건 절대 아니지만은 저도 이제 포기할 건 포기할 줄 아는 나이다 보니까 이 정도 수준의 승차감이면은 더 이상 하체 튜닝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가장 만족도가 높은 튜닝이었어요.
감동적이었습니다.